짠! 네, 너무 수고했어요. 진짜 고생 많았어요.
아,
맛있다.
너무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오늘 진짜 고생 많았어요.
네, 진짜 언니 너무 리스펙.
진짜
진짜.
아, 리스펙 무슨 둘도 장난 아니더만.
정말. 나 아까 따라하다가 진짜 죽을 뻔했어.
<laughs>
다리가 후들거려요, 지금.
맞아.
나도 이래놓고 내일 알배기 못 일어난다니까요.
나 진짜 집에 걸어갈 수 있을런지 몰라. 근데 우리 방금 운동했는데 이렇게 마셔도 돼요?
괜찮아요. 왜냐면 약간 샐러드 정도 되는 술이랄까?
근데 이게 술 칼로리가 밥 한 공기보다 더 높다는데.
아, 먹어도 된다니까?
아, 나 완전 의심이 가.
아니야, 아니야.
나는 오늘 먹을래. 나 오늘 먹을래.
왜냐면 막걸리가 이런 와인이나 소주보다 칼로리도 훨씬 낮고 우리 몸에 혈액순환 못 들어서 혈액순환이랑 피부 미용에도 엄청 좋아.
아,
그래서 내가 제안하는 방안은 술 중에서도 더 좋은, 건강에 좋은 술을 골라서 먹자는 거야. 나도 당연히 매일 막 먹진 않지. 왜냐면 매일매일 촬영의 연속들인데.
진짜요?
하지만 풀만 먹지도 않고 술도 먹고
의외인데?
음,
치킨도 먹고 떡볶이도 먹고, 다만 좀 운동량을 늘리면서 내가 막 어떤 강박감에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좀 즐기면서 내 자신한테 만족감을 주려고 하다 보니까 먹는 게 온전히 다 살로 가는 느낌이 아예 없더라고. 운동이랑 막 먹을 거를 같이 하는 게 정신적인 건강에도 좋고 쉐입도 훨씬 더 예쁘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음,
맞아. 그 약간의 그 어깨, 맞아.
그치, 운동으로 근육,
어깨에 딱 그 탄력 그 느낌 알지? 딱 운동하고 나서 그 어깨 탄력.
맞아. 엉덩이 운동하고 나면 청바지 핏이 확 달라지잖아.
맞아. 엉덩이가 허리에 올라붙지.
아, 진짜. 근데 솔직히 자기 몸 타고난 거 아니에요? 어떻게 해?
절대 아니에요.
아니, 아니야,
매번 얘기하지만 내
에이.
아니야.
몸은 노력이 80%.
근데 아까 촬영하면서 같이 운동하면서 진짜 느꼈는데, 와, 운동하는 그 우리랑 스케일이 다르더라고.
맞아.
언니는 운동하면서 솔직히 몸도 힘들고 그러면서 뭐 중간에 뭐 운동 포기하고 싶은 적 그런 적 없었어요?
맞아.
아무래도 운동을 벌써 10년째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
10년이나 했어요?
엄청 오래 했네.
계속 하다 보니까 매일 행복하진 않고 아예 운동을 다 내려놓고 쉬기도 했었어. 내가 교통사고를 진짜 크게 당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그때 죽을 뻔하다가 살아났는데 내가
교통사고요?
아,
사진을 보여줄게. 리얼! 내가 타고 있던 차 사진.
어머,
어머, 진짜 대박이다.
어머.
한 세네 바퀴 전복을 했는데 진짜 그때 죽을 뻔해가지고 한동안 막 다 내려놓고 싶은 거야, 완전.
아, 언니가 잘못하셨네. 어,
근데 그 힘든 역경을 약간 이겨내면서 내 스스로 그런 쾌감을 느꼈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그런 남들의 시선에 의해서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스스로 만족감을 위해서 운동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도중에 포기하는 일이 아예 없어진 것 같아. 마치 내 몸을 약간 조각하는 느낌이 들었어.
아,
조각가처럼.
역시 스쿼트 퀸.
<laughs>
그래서 이런 몸이 유지되고 있구나.
어제도 스쿼트 1200개 했다고.
말이 돼요?
먹방을 찍고 나서. 그러니까 지금은 마셔도 돼. 한 번 더 짠. 하자. 자, 조각 같은 내 몸을 위하여!